용의 해에 내가 조금은 힘들었다, 아팠다, 괴로웠다 하는 분들은 이 뱀해에도 조금은 그 여파가 있을 수 있으나 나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승진과 합격을 같이 갖고 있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결혼을 할 수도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멀리서 해외에서 소식이 들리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자, 올해 을사년입니다. 뱀의 해가 시작됐고요. 이 뱀의 해에는 용의 해였던 시간들과 함께 합쳐져서 뱀의 띠까지 오게 됐습니다. 용의 해에 내가 조금은 힘들었다, 아팠다, 괴로웠다 하는 분들은 이 뱀해에도 조금은 그 여파가 있을 수 있으나 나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대박나는 띠 첫 번째는 용띠이고요. 두 번째는 소띠이고요. 세 번째는 범띠, 호랑이띠를 말하고 있습니다. 왜 용띠와 소띠와 범띠가 이 뱀의 해에 힘을 낼 수 있느냐? 뱀띠해에 용띠, 소띠, 범띠 분들이 그 많은 띠 중에서 그래도 올해는 좀 승승장구할 수 있는 띠기에 제가 선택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일단 공통이 있어요. 공통적인 특징.
어떤가요?
무엇이냐면 20대십니까? 30대십니까? 40대 초반이십니까? 하면 업종 변경이나 올해 이동, 움직임이 많은 한 해를 갖고 있으시더라도 조금은 신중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이동, 이직, 업종 변경, 사업 확장 뭐 이런 것만 조금은 주의하시면서 걸어가신다면 올해 세 가지의 띠가 좀 빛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세 가지의 띠 중에서 띠마다 가장 좋은 날이 언제냐라고 물으신다면 용의 해 50살 병진생을 말씀드리는데요. 이 병진생은요, 작년에 죽을 뻔했어요. 내 몸에 칼을 대고 내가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직장을 그만두거나 많이 아팠어야 되는 한 해를 걸으셨는데 올해 뱀해부터 차차 나아지고 살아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힘들어도 견디시기만 하면요, 내년에 큰 빛을 보는 해고 미소가 떠오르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41살 을축생 분들은요, 올해는 무엇이 가장 빛날까라고 한다면요, 승진하는 한 해. 그동안 묵혀왔던 일들이 안 됐거나 합격, 그러니까 승진과 합격을 같이 갖고 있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동안 나의 성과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는데 이제 요럴 때도요, 승진을 안 하면 무엇을 하게요, 감독님? 자, 무엇을 하냐면 결혼을 할 수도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꽃이 피는 한 해니까요. 올해 기분 좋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52세 갑인생 분들은요, 내가 지금까지 어렵고 금전도 열리지 않아서 가슴을 치던 해에서 금전도 열리고 사업을 하고 있다면 조금 나아지고 멀리서 해외에서 소식이 들리는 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성공의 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올해 성공을 하시는 해로 반짝반짝 빛나실 테니까요. 힘을 얻으시고 지금까지 머뭇거렸던 일들, 금전이 풀리지 않았던 것들, 계약이 안 됐던 것들이 차차차차 소식이 들어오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. 2025년 을사년에 용의 띠, 소의 띠, 범의 띠, 이분들께서는 내가 올해 뱀의 해에 좀 승승장구할 수 있고 반짝반짝 빛나는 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내가 만약에 10가지를 갖고 싶은데 지금 5가지를 갖고 있어서 만세를 부를 수도 있지만요. 그 5개를 가졌으니 10개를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운을 열어주는 분들도 참 많으세요. 어쩌면 우한 가환 눈물을 흘릴 때 달려와서 그거를 풀려달라고 비는 것보다는요. 내가 지금 되게 좋은 기운이 들어와 있으니 이것마저 감사하고 잘 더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분들이 진짜 현명하신 분들이고 진짜 무당분들과 상의하셔야 될 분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50살, 41살, 52살 분들도 저희에게 오셔 상의하시면 좋겠지만 이게 좋은 해에 들어오셨을 때 좋은 띠가 내 해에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해라면 이렇게 저와 같은 무당분들에게 상의하시면 좋겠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